나, 나 한 개 먹고. 한 개 던져줘. 아니, 던져줘.
그래서 아까 비갈 때 혜주언니 내가 저기 어디인지 몰랐어.
이거 먹어. 뭐?
아, 그거 위로.
그거 엄마 여기 딱
라바에 나오는 권투하는
그 라바를 잡고
어.
어, 엄마 살려줘.
아, 이 꺾여.
응. 야, 나 허리 꺾인다, 꺾인다. 응. 엄마, 좀 살려달라는 거 영상만 찍고 있어.
응?
딸이 죽어가고 있는데.
아,
아.
새우 꺾기. 아니.
뭐가?
이 나무
아,
풍성해졌다.
응.
겨울에서 엄청.
맞아, 맞아. 어, 아빠가 처음에 사왔을 때는 저 나무 별로 안 예쁜데 왜 사왔지 이러고 있었는데 피니까 엄청 예쁘다. 활짝 피니까.
응. 저렇게 하다 좀 있으면 흰색이 분홍색도 되고 막 그렇더라.
응, 응, 응. 난 이 색이 더 예쁜 것 같아. 주원이 거 약간 빨간 색깔 된 거 있잖아.
응.
그거보다,
색깔이 또 이렇게 막 변해. 어? 온다 일로 앞으로.
다 먹었나?
어, 왔다 앞으로.
응.
어?
꼬리 흔들 앉았다.
응, 꼬리.
<laughs>
쟤 보이나?
응.
찐긋찐긋하고 있어.
뭐 더 달란 말이가.
다 먹었나? 먹을까?
막 입맛 다시고 있는데?
응.
자,
<laughs>
응.
캔 다 먹지 않았을까?
다 먹으면 저 밖에서
그러니까. 윙크하고 있어.
계속 가만 이 앞으로 아니면 밖으로 아, 앞에 와서 지금 앉아있어.
응.
뭐 하는 거지? 친하다 있어.
엄마, 사료만 남았어.
응? 다리 많이 남았다?
아니, 사료 조금. 진짜 조금.
좀 이따 또 먹을 거야. 쟤는 또 먹더라.
와, 얘도 진짜 많이 핀다, 꽃 저거.
그러니까.
얘도 그렇고.
어, 얘, 얘도 엄청
응, 얘도 지금 엄청 나오고.
얘 진짜 잘 큰다.
응.
뿌리 한 뿌리 있었는데.
그러니까 엄청 잘 컸는데.
음. 어마무시 크네, 쟤는.
파도 곧 있으면 먹을 수 있다.
파는 다음 주 되면 내가 다시 끓여 먹겠는데.
음. 음.
코로나로 삼 개월 동안 마당을 가꾸며 지내고 있습니다. 코로나 종식되고 다시 일상으로 복귀하면 일하느라 정신없을 테니 지금의 여유를 마당을 가꾸며 보냅니다.
고양이들이 오줌 싸서 냄새 나는 것 같은데? 재수씨. 하루로 가겠나?
아이들도 아빠를 도와주며 열심히 마당을 가꿉니다.
어, 이거 통이 작아서 오백 밀리리터라서 하루는 가겠나?
응? 또 구멍 한 개만 뚫으라니. 그래서
아니, 여긴 아직 안 뚫었어.
많이 뚫지 말고 한 개만.
바람과 햇살, 하늘과 흙을
아니, 두 개는 뚫어야지. 이런 중간
그러면 하루 하루도 하루밖에 안 갈 걸.
밟으며 우리는 자연 속에서 주말을
한 삼 일은 가야 되는데.
중간에 꽂아놓으려면 흙이 있어가지고 이게 이렇게 쉽게 빨리 안 빠지지 싶은데.
보냅니다. 우리 가족의 텃밭 식물들과 서로 마음을 나누며 살아갑니다. 나무를 심고 가꾸며 식물들과 마음을 나누기도 합니다.
못
그래서 아, 밥 먹어야겠구나. 땡볕에서 일하는 거 아니구나 싶더라.
땡볕에서 일하면 그냥 덥대.
아니, 어지럽더라. 핑핑 돌아. 그래서
그러니까 옛날 어른들 일할 때 소금은 너무 양 맞추기가 힘들고 너무 많이 먹으면 또 탈수에 나겠다.
소금막 먹고 맞지.
가서 앞에 주변 넓어가지고 해먹 달아봐야지. 해먹도 갖다 놔 쓰려고 갖다 놨는데 한 번씩 달아주니까 쓰고 안 그러니까 안 쓰길래. 음. 제가 따에서 좀 파가지고 손 한번 좀 잘라봐야겠다. 뭐 똥치 남아있는 거.
여러분, 저희는 지금 점심을 <laughs> 먹고 있습니다. 오빠는 안 나와요. <laughs> 맞지? 안 나오지?
나면 안 돼.
안 나오고 있어. 나만 나오고 있어.
밥 먹는데 그러고 찍어.
비빔밥이랑 갈비탕 먹고 있습니다.
얘 요즘 난리 났대.
음. <laughs> 오늘 날씨가 되게 화창하고 바람은 시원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.
야, 토마토 배가 더 올라갔다.
음. 저희는 주말에만 거제도에서 이렇게 전원 생활을 하고요. 월요일 이제 점심때쯤에 부산으로 가서 음, 다시 도시 생활을 한답니다.
안 시끄러워.
<laughs>
오글거려서 밥을 못 먹겠다.
<laughs>
응? 브로콜리 괜찮아.
응.
이거 다 먹었어? 이거 한번 잡아줄래?
응. 응. 어, 엄마 사간가?
몰라. 다 먹었어.
뭐라고?
안 먹었다. 오빠 사과 줄까?
아니,
참외.
싫어.
누나 여전히 안 나오네.
뭐 한다고?
누나가 미리 숙제를 안 해서.
이건 다 했어?
어?
누나는 다 했어.
어.
밖에서 놀자고?
응.
친한 친구야?
응. 같은 동에 사는 친구.
응?
같은 동에 사는 친구.
대고동 살아?
응. 남자애 그때 화해했다는 애.
조심하네.
응.
맛있어?